지금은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볼까? 두려움은 내 마음속에 어떤 어려서부터 아주 아기 때부터 심어놓은 그 부정적인 그 언어, 부정적인 내팽개쳐짐, 그리고 넌 안 돼! 니까지 이게 뭘 할 줄 알아! 하는 그러한 것들이 마음속에 차곡차곡 차곡 쌓여 있어서 두려움이 자꾸 생기는 거야. 나 아무것도 아니구나. 아, 나 저 사람이 나보다 100배는 나아 보인다. 등등. 그러기 때문에 두려움을 극복하는 가장 큰 방법은 내 모든 것, 내 본연의 나를 사랑하는 거야. 이렇게 해도 나는 이쁘고, 저렇게 해도 나는 이쁘고, 이렇게 하니 나는 대단하고, 나는 할 수 있고, 내 기준에서 내가 간장 종지라면 간장만 담으면 되는 거야. 뭐 탕수육까지 담을 필요도 없어. 거기에 만족하고 나를 기뻐하고 나를 좋아하고 나를 사랑하는 그것뿐이야. 다른 건 없어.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은 나를 사랑하는 거. 그거 한 가지가 우선 기초야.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두려움을 극복할 수가 없는 거야. 이해할 수 있지?